<laughs> 뭐냐 이거. 초나 왜 나무 됐어. 마스터쿠는 <laughs> 아, 괜찮은데? 지지는 뭐야? <laughs> 뭐지 이게? 약간 베이나가 됐는데 애가? 우치 <laughs> 우치는 초상화가 됐는데? 로켓 <laughs> 아, 아니 로켓을 만들어버렸어? 야야, 로켓 변신. <laughs> 아니 뭐야, 곰돌이가 됐잖아. 뭐야 이건. 자, 타르. <laughs> 애기. 뭐야, 중급이 귀여운데? 정장 타르. 와트는 <laughs> 야, 와트 청소기 뭐야 씨. 어? <laughs> 뭐야, 베인 눈 왜 이렇게 예뻐? 어? 원래 이런 캐릭터였어? <laughs> 야, 배트맨은 왜 트랜스됨? 야, 귀엽다. 배트맨 역해와. 나쁘지 않은데? 개구리는 페페야? <laughs> 개구리 변신은? 야, 씨, 뭐가 이렇게 세 보여. 하나만 뽑으면 그냥 끝나겠는데? 그리고 마마. 뭐지 이건? 이 짤은 뭐야? 무슨 밈인가? 그 다음에 드래곤 알 상태. 야, 뭐야, 왜 이렇게 약해졌어 드래곤. 위대한 알. 야, 씨. 아들한테 그려달라고 한 거 아니야 이거? 블록. 왜 블록 녹았어? 뭐지? <laughs> 아, 왜 이렇게 귀엽냐 미야옹은 또. 살찐 고양이 아니야? <laughs> 아, 살쪄가지고 지금 다이어트 하는 중? 그러면은 <laughs> 아니, 헬창이 됐어. 랜슬롯 뭐야? 랜슬롯 목욕? 콜디 목욕탕 가는 건가? 옛날에 목욕탕 갈 때 이런 거 바구니에다가 뭐 잔뜩 넣어가지고 가고 그랬잖아. 그 다음에 이제 밤바. 아, 밤바 뭐야? 너무 대충 그린 거 아니야? 닌자는? <laughs> 풀숲에 숨어있어. 그리고 야, 중력자탄 왜 세탁기 됨? 드럼 세탁기 돼버렸잖아. 음, 모노폴리. <laughs> 펭귄 학사는? 이야, 이거는 그냥 뽑으면은 그냥 다 죽이겠네. 인디. 음, 병아리? 양법사. <laughs> 약간 귀여워짐. 펄스는? <laughs> 오크. 음.